아이가 숙제하기 싫을때 핑계. 아이들이 숙제를 하기 싫을 때 엄마에게 하는 핑계를 유머스럽게 소개해볼게요. 이런 핑계들은 실제로 어린이들이 할 법한 재미있는 변명들이에요. 일. 미래 예측.
엄마, 내가 점쟁이 할머니에게 물어봤는데 내일 선생님이 숙제 검사 안 하신대.
그 점쟁이 할머니는 어디 사시니? 다음 주 시험도 물어봐야겠네.
이. 중요한 사명.
엄마, 슈퍼히어로가 될 준비를 해야 해서 숙제할 시간이 없어. 세계를 구해야 한다고.
그럼 슈퍼히어로는 학교 숙제부터 끝내고 세상을 구하는 거야.
삼. 자연현상.
엄마, 오늘 지구가 너무 더워서 숙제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날씨래.
그럼 에어컨 켜줄게. 시원하게 숙제하자.
사. 동물의 방해.
우리 강아지가 내 숙제 종이를 다 찢어버렸어.
그래. 강아지랑 같이 새 숙제를 다시 하자.
오. 과학적인.
엄마, 과학적으로 하루에 공부는 삼십 분 이상 하면 안 좋대. 오늘 삼십 분 넘었어.
그럼 삼십 분마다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면 되겠네.
육. 시간 왜곡.
엄마, 내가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마법에 걸렸어. 방금 십 분 숙제했는데 벌써 한 시간이래.
그럼 마법을 풀기 위해 시계를 잠시 멈추고 다시 숙제하자.
칠. 미래 기술.
엄마, 미래에는 로봇이 숙제 다 해줄 거래. 지금은 그때를 준비하는 시간인 거야.
그 로봇은 숙제 다 한 사람만 도와준대.
팔. 창의적 발명.
엄마, 내 숙제는 나중에 전 세계에 도움이 되는 발명을 위한 준비 시간이야.
그 발명은 숙제 다 하고 나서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구. 역사적 재현.
엄마, 오늘은 중세시대 재현날이야. 중세시대에는 숙제가 없었어.
그럼 중세 음식 먹고 중세 공부법으로 숙제해보자.
십. 건강관리.
엄마, 내 건강을 위해서는 적당한 휴식이 필요해. 숙제는 내 건강을 해칠 수 있어.
휴식도 중요하지만 숙제도 건강한 두뇌를 위해 꼭 해야 해. 조금만 더 힘내자.
이런 유머러스한 핑계들은 아이의 창의성과 상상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아이가 숙제를 하기 싫어할 때 웃음을 주면서도 자연스럽게 숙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